부터요. 곡선 위의 두 점에 대해서 접선이 서로 평행할 때 상수 AB에 대해서 A-B, C의 값을, 접선이 서로 평행하다는 건 뭐야? 기울기가 같다는 얘기겠죠. 그래서 기울기를 구할 때는 우리는 f'x를 쓴다고 이제 배웠어요. 그래서 f'x를 먼저 구하자. 9x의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죠? 네, 상수 c는 없어져요. 그래서 이때 얘는 마이너스 2와 2일 때를 넣으시면 되겠어요. f' 마이너스 2를 넣으면 4, 9, 36. 그다음 뭐지? 4 마이너스 4a 플러스 b 얘랑 f prime 2 2는 4, 9, 36 플러스 4a 플러스 b랑 서로 평행한다는 기울 같다는 거지? 얘 둘이 같다는 거네요. 둘이 같다. 놓으면 a가 0이야? A는 0. 둘이 같으니까 그냥 a는 0 나오네. 와, 이상하다. A는 0이고요. 그 다음에 얘를 식에 넣어서도 값이 성립해야겠어요. 왜냐하면 위에 두 점이라고 했으니까. 그래서 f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2의 값을 넣으면 2, 4, 8, 3, 마이너스 24. 그 다음에 a는 0이니까 계산 안 하고 마이너스 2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5다. 이런 식이랑 f2를 넣어보면요. 2는 4, 3, 8, 3, 24. 그러면 a 안 되고 2b 플러스 c는 이번엔 7이죠. 이거 계산하면 되겠네요. 두 개를 더하겠어요. 그럼 2c는 2니까 c는 1, c는 1 나오고요. 그 다음에 c1이면 24 마이너스 2b 플러스 1은 마이너스 5니까 넘기면 마이너스 19인데 18, b는 마이너스 9. ABC에 대해서 그러면 A는 0이고 9 곱하기 1 그럼 마이너스 9인데 마이너스 1 플러스 9 이렇게 나오네요. 네.